잠언 14장 4절 말씀 봅니다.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아멘. 앞선 본문인 잠언 14장 1절부터 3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은 일을 되게끔 하고 반대로 미련한 사람은 일을 안 되게끔 한다는 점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 4절도 일, 즉 노동에 대한 어떤 그런 태도와 관련된 그런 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일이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항상 좋은 결과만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내 기대에는 못 미치는 그런 결과물을 얻을 때도 있고 또 예상치 못했던 그런 결과를 마주하게 될 때도 있지요. 모든 일에는 수고와 피곤함, 번거로움 또는 갈등이 있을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일 자체를 아예 도전하지 않는다는 것은 지혜롭지 못하고 미련한 사람들이 하는 선택입니다. 예를 든다면 이게 적합할지 모르겠지만 요즘 젊은이들의 결혼과 출산에 관한 인식이 다소 그렇습니다. 결혼과 출산이 가져다주는 그 수고와 피곤함이 있잖아요. 번거로움도 있고 갈등도 분명히 있지만 결혼과 출산을 통해서 이 가정이라는 것을 꾸리게 되고 또 그 가정에서 누리는 행복의 부피가 더 크기 때문에 결혼과 출산을 포기하는 것은 지혜롭지 못한 그런 선택이 되는 것입니다. 결혼과 출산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애초에 인간들에게 허락하신 이유는 그것이 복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인간의 죄로 인해서 그 죄가 결혼과 출산에 대한 인식을 지금 부정적으로 바꾸어 놓는 거죠. 결국 사회적인 구조의 문제다라고 말하는 것도 다 따지고 보면 그 사회 구성원인 인간들의 죄악성 때문 아니겠습니까? 교회도 그렇습니다. 사실 이 땅의 교회가 완전하지 않죠. 애초에 완전한 그런 인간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게 완전하지 못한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가 뭐 교회 공동체인데, 다만 그 공동체에 하나님의 말씀이 맡겨졌다라는 것이죠. 그죠? 그냥 그것뿐입니다. 근데 이 땅의 교회가 완전하지 않다고 해서 내가 교회에서 상처를 받기도 하고 또 실망하기도 하지만 그게 싫어서 교회에 안 나간다는 것은 너무 작은 것, 지엽적인 것 때문에 너무 많은 것을 포기하는 어리석은 선택 아니겠습니까? 때로는 무교회주의자, 교회는 필요 없어. 나 하나님 믿으면 되지 뭐. 나 혼자 믿으면 되지. 그 무교회주의자들이 있잖아요. 지혜롭지 못한 선택을 한 것입니다. 구유가 더러워지는 게 싫어서 소를 키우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어떤 잘못된 사상이나 일에 대한 잘못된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한 네 가지 정도를 생각해 봤는데, 첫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 흑 아니면 백이라는 식의 어떤 그런 극단적인 이원론을 가진 사람들, 그 시선으로 세상을 보는 게 아닌가 싶고요. 두 번째는 지나치게 완벽주의자가 되려고 하거나 아니면 이상주의에 빠진 사람도 이렇게 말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뭐 개인의 성향일 수 있겠는데, 뭐 조금만 부담이 되면 일단 회피하려고 하는 그런 성격을 가진 사람들도 아유, 구유가 더러워지는 게 싫어서 소를 키우지 말아야지, 그런 생각 안 하겠습니까? 마지막 네 번째는 이건 그냥 게으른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구유가 더러워지는 게 싫어서 소를 키우지 않는다며 스스로를 합리화하지 말고 일을 대하는 자신의 태도를 바꿔야 합니다. 특히 새로운 일을 마주하게 될 때에 긍정적인 사고로, 도전적인 사고로 우리는 마주해야 합니다. 어제 주일 오전 설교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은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우리네 인생에 이런 일 저런 일들을 겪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우리네 인생에 새로운 이벤트를 열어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일들을 마주하게 하셔서 우리의 삶에 열정을 불러일으키시고 우리가 스스로의 삶을 대할 때에 좀 더 프레시하게 신선하게 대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이 알려주는 일에 대한 바른 태도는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겠죠. 자기 자신이 일을 대하는 태도로 이 말씀을 적용해 볼 수 있고, 또 다른 하나는 다른 사람이 하는 일에도 이거 적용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마다 일하는 스타일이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일을 할 때에 좀 결과물이 늦더라도 이렇게 주변 정리를 해가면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요리할 때 보면 그런 분들 있잖아요. 요리 자체를 만드는 것을 하면서 이렇게 주변 정리를 같이 이렇게 꼼꼼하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빨리 그 목적된 일을 끝내고 나서 이후에 한꺼번에 주변 정리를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다른 사람이 하는 그 일하는 모습을 보면서 내가 하는 일 스타일과 다르다고 해서 이렇다 저렇다 뭐 평가하고 잘못되었다 바꿔라 그렇게 요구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집에서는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보면서 그럴 수 있고, 또 직장에서는 상사가 부하 직원을 보면서 그럴 경우가 있죠. 뭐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고 바른 일의 방식, 틀린 일의 방식이 아니라 그냥 스타일이 다른 건데 말이죠.
상대방의 일하는 스타일이 마음에 안 들어서 못마땅해서 그 사람과의 갈등을 일으킨다면 구유가 더러워지는 것이 못마땅해서 소를 키우지 않겠다라는 것과 사실 뭐가 다릅니까? 우리는 오늘 본문 한 절 말씀이지만 이 구절을 통해서 내가 내 일을 대하는 바른 태도는 무엇이고 또 상대방이 하는 일을 내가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내가 하는 일은 적극적, 긍정적으로 도전하시고 상대방이 하는 일은 함부로 평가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솔로몬이 말하는 일에 대한 바른 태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